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안전에 유의하세요. 이어서 과속 및 신호위반 단속에 주의하세요. 전방에 급커브 주의 구간입니다. 안전에 유의하세요.
아니 이제 저쪽으로 나왔어.
나왔어?
네, 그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왔다 해요.
응, 왔다 갔다 할게요. 어차피 도는 애들이니까.
아하.
어차피 돌고 도는 애들. 근데 엉켜서 안 돼요.
사람 보니까 도망간다.
애기가 이쪽으로 음. 아빠 옆으로 그럼 아빠 거. 어, 같이 하면 엉켜서 못해요.
음. 어디 쨍냐 아저씨가.
엉키면 안 돼. 엉키면.
어,
오, 진짜 왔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면 천천히.
감어.
어, 어, 천천히.
오, 쌍거리. 오, 좋아, 좋아.
감어.
넣으면 나와, 넣으면 나와.
됐어.
어, 난리야, 난리야.
이러다가 집에서 안 떨어져? 야, 씨, 가만히 있어. 가만히. 됐어, 됐어.
음.
먹으려고 그러다가,
간 보고 있는 거야, 지금.
아유, 또 치고 말았어.
종족들이 잡혀가는 걸 봐서 그러나?
어, 너, 너, 나를 봤어, 나를 봤어. 나, 나.
음.
이건 내가 안 보여야 돼.
오, 음.
나이스 샷! 잡아, 잡아!
<laughs>
힘나게 잡아!
어.
지가 빠질 거야, 이러다가.
음.
빠져라, 빠져라, 빠져라. 안 물어. 내 건 안 물어.
음.
됐어. 물었어.
이제 저거 얼마 안 남았어. 저거만 빗살로고 잡아.
무슨, 빠졌지?
아이씨. 아씨, 젠장을.
어, 빠져, 잘.
빨리 올렸어야 되는데.
이렇게 일, 이십 분이야.
음.
탈출할 운명했나 보다.
어, 빠져, 잘 빠져. 나도 아까 그렇게 해서 빠진 게 몇 개 돼. 힘이 세가지고.
이, 이번에 좀 부을까, 그럼?
어, 좀 부어봐, 위로. 응. 그렇지. 그래, 한번 툭. 또. 하나에다가 하나를 뭐나 한 두 개씩 꽂아봐.
어, 씨.
빠졌어?
아니, 그냥 두루 치고 말았어요.
두루치지. 그런 경우 있어.
안 챘어요, 안 챘어요.
천천히 해도 돼.
안 채고 이렇게 했는데 지가 뚝 치고 말았어요, 그냥.
음. 음. 끝난 거 그냥 과감하게 툭.
오겠지. 오던가 말던가.
음. 저다, 저다. 밑에, 밑에 잡혔지? 그러니까 밑에 꼬, 밑에 있어.
후킹 당연히 해야지. 근데 고등어는 후킹을 하면 안 되는 거라는 거지.
음. 제가 하면 안 돼요. 하고 싶은 게.
이제 끝났어. 이거.
얘는 맨날 이렇게 아프다니까, 한 마리 한 마리.
어?
한 마리 한 마리가 맨날 이렇게 먹.
한 마리 한 마리 정성스럽게. 한 땀 한 땀. 오.
아,
아, 빠졌네.
올려 뭐해? 낚싯대 떨어진다. 왔어 말만 하지 마. 너 낚싯대 떨어진다. 밑에 밑에 왔어요. 뜬다.
왔어?
어, 떠요 떠.
오, 진짜 왔다.
천천히 천천히 진짜.
천천히 가면 천천히. 어, 어, 천천히.
오, 쌍거리. 오, 좋아, 좋아.
감어. 무슨 야 감어.
어휴, 거의 나, 나가자마자 그냥.
넣으면 나와? 넣으면 나와?
됐어.
넣으면 나와.